Custom 원래 항상 하고요. 이게 이모티콘이었구나. 이제 알았네.
I promised not to flee.
이모티콘이요? 하하, 이 양반들. 야, 여러분 이제 voice chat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이 voice chat 된다면 이제 다음 패치에는 아주 재밌겠는데, 아주. 근데 진짜 솔직히 뭔가 0.1초 느린 것 같아. Hi friend. 오케이, hi friend. Nice to meet you. 아, 가봅시다 한번. 아, 오랜만에 잉을 하네. 되게 경쟁전 할 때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맞춰야 하니까 둘이. 안 그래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 우리 팀 너무 잘한다. Voice chat 나오면 생기는 일. Fuck off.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욕을 좀 해야겠네, 우리도 이제. 그럼 우리도 욕하면 되죠 뭐. 안 그래요? 오케이, nice shot. 입이 2층에 있어요 여러분. 아, 나의 아유 좋네. 아, 우리 팀 너무 좋다. 저희 팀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근데 솔직히 아, 너무 좋네. 우리 진짜 너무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정말 진짜 너무 잘해서 문제네요 진짜. 어? 아, 요새 좀 패배를 좀 많이 해가지고 슬럼프에 빠졌는데
Which one's which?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 저희 팀.
Help me with these enemies!
뭐야 드라구즈 왜 대놓고 왜 나 죽여줘 라고 하는 거야 대체. 이런 한심분들 봐라. 아, nice shot.
Our bond grows stronger.
아주 좋아요. 아, 비그님 오케이. 낚시 진짜, 낚시 아주 좋았어요. 아, 낚시 잘하시네 이분이. 낚시고인가? Nice shot. 오케이. 아, 이씨, 아가씨도 좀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이씨. Nice, 오케이. 아주 좋구만. 왜? <laughs> 팔진 접어야 함. 노잼이에요? Oh my god. 왜 그러세요? 왜? 예?
아니, 그러지 마세요, 제발. 아, 왜요, 왜 팔린이 왜 팔린 욕하세요, 왜? 어? 아, 이 당신 그 팔린 욕하는 거는 당신이 지금까지 함께한 캐릭터들 욕하는 거예요. 네? 아, 왜 그러세요, 진짜. 하하, 이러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 아, 뭐야, 팔락팔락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네, 아재, 오케이, thank you. 아니. 자꾸. Oh my god, 그렇죠, oh my god.
Did I trick you?
하하, 아저씨 전 여기 있어요. 아, 그 분위기 아주 좋은데. 아, 잠깐만요. 아,
There is no turning back.
날 왜 안 죽였지, 왜? 저 사람? 저 사람 저를 안 죽였어요. 바로 앞에 있는데. 내가 그렇게 만만하나? 아니면 레이디 퍼스트인가?
Feel great!
왜 날 안 죽였지, 왜? 야, 저 드라고지? 아니, 앞에 내 분명 떡하니 있는데? 허허, 이 아저씨들 정말 너무하시네. Lady first인가? Lady first? Nice shot, 잘 가세요. 아, 잘하시네, 진짜. 너무 잘해. 와, 분신에 자리 바꾸는 거. Nice shot, 잘 가세요. 아, 잠깐만요! 아씨, 오늘 한 번도 안 죽긴 했는데. 아씨, 내가 너무 좀 주위에 분신을 써가지고 죽었는데, 여러분들 절대 이러지 마세요. 분신은 웬만하면은 곳곳에다 두세요. 곳곳에다. 체력 딸리면은 피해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주위에 하면은 상대방이 어딘지 금방 알아요. 그래가지고 좀 웬만하면은 그냥 곳곳에서 뿌리세요. 곳곳에다가. 여기저기서 뿌리세요. 여기저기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여기 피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Nice shot. 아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지금 심참 중이에요, 지금. 아, 오케이. 승리. Nice shot. 오랜만에 잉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좋은데요? 아, 근데 웃긴 게 요새 팔라딘스가 제 주캐잖아요. 근데 팔라딘스를 그 빅토르를 하면은 빅토르는 잘 안 되는데 이상하게 다른 캐릭터 잘 되더라고. 아씨, 뭐야, 피해가 다 이거밖에 안 되네? 5만밖에 안 돼, 씨.
피해 내가 제일 낫네. 쪽팔리 11,000밖에 안 돼? 젠장. 그 연속kill 12니까 그래도 괜찮네요.